자, 오늘 성경에 보게 되면 이제 안식 후 첫날이니까, 그러니까 토요일이 지난 다음에, 토요일이 안식일이거든요. 그러니까 토요일이 지난 다음에, 그러니까 주일날이죠. 주일날 첫 새벽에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막달라 마리아가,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에는 이제 같이 갔던 여제자들이 많아요. 많지는 않지만 한 서너 명 돼요. 그래서 그런데 이 요한복음은 딱 줄여서 막달라 마리아 이렇게 말씀을 정리했어요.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그러니까 그 돌로다가 저기 무덤을 막았으니까 그 돌이 굉장히 큰 돌이에요. 입구를 막은 돌이니까. 여자들 힘으로는 그 돌을 옮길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거기 옮겨진 것을 보고 그 다음에 시몬 베드로에게 또 사랑하는 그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제자, 그 다른 제자. 근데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 사도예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은 나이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달려갑니다. 달려가는데 사람들이 주님 무덤에서 가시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습니다. 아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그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그래서 둘이 같이 다름질을 했는데, 달려가는데 베드로는 나이가 많으니까 처졌어요. 그래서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렀다. 그래서 이르렀는데 구부려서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다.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예수님의 시신이 있었던 자리에 예수님을 쌌던 그 세마포가 놓여 있었고, 그리고 그를 보는 순간에 이 젊은 요한은 그게 못 들어간 거예요. 무서웠겠죠. 그리고 시몬 베드로가 이제 뒤늦게 따라 올라왔어요. 그래서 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그리고 다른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랬어요. 여기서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것은 바로 막달라 마리아와 함께 갔던 여제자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베드로와 요한 이제 목격을 하게 되죠. 여기서 우리가 은혜를 받는 것은 사람이 사랑하면 무서울 게 없다는 거죠. 사실은 이 깜깜한 새벽에 바로 그 무덤을 찾아간다는 것은 정말로 사람이 담대하지 않으면 찾아갈 수가 없죠. 그 깜깜한데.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그 사도 요한이 젊잖아요. 먼저 도착을 했는데도 들여다만 봤지 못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제 베드로가 와서 보더니 베드로는 벌써 나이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들여다보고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앞서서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니까. 그래서 깜깜한 어두운데 여제자들을 동원해서 바로 거기에 간 거죠. 가서 무덤이 열린 것을 보고 그리고 여자들이 무서워서 돌아왔어요. 돌아왔는데 이제 막달라 마리아는 베드로 사도에게 이제 시신이 없어졌다. 그러니까 더 무섭지 않겠어요? <laughs> 시신이 없어졌다. 그러니까 나 같으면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데도 베드로가 없어졌어. 뛰어가는 거예요. 그게 또 요한은 또 같이 뛰는 거예요. 요한은 젊으니까 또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들여다만 보고 들여다보고 그냥 바깥에 서 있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와서 들여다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들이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알게 되죠. 근데 그런 가운데 있는데 베드로와 요한은 그리고도 내려갔어요.
여자들도 다 내려가고 남은 건 막달라 마리아 혼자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하면 무서울 게 없는 거예요. 막달라 마리아는 그런 신앙을 가졌어요. 우리가 새벽 기도하고 정말 새벽 기도하는 거, 주님 사랑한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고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 그러면 정말로 무서울 게 없고, 그리고 새벽에 새벽 기도하는데 그 길이 은혜의 길이고 축복의 길이고 기쁨의 길인 거예요. 우리는 항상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그게 항상 떠나지 않아야 돼요. 그래야 어떤 일을 만나도 어떤 환경에 있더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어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가 있더라도 두려움이 없고 담대하고 거기에서 얼마든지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되죠. 담대함을 갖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당시에 순교자들이 그렇게 많이 나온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죽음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무서운 게 없는 거예요. 우리는 마지막 때에 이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젊은 날에는 살아갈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정말로 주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내가 이 두려움을 느낄 때가 많죠. 주저할 때가 많죠. 그러나 나이가 들어서 그래서 점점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때에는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는 그 뜨거운 마음이, 열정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돼요. 그럴 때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믿게 되면 이 세상에 무서울 게 없고 두려울 게 없고, 응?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신앙을 가지고, 이런 신앙이 뭐냐? 바로 순교자의 신앙이에요. 순교자의 신앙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주님께 동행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고 오늘도 새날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와 함께 동행하며 담대한 삶을 살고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 주님이 이미 다 아십니다. 주여, 주님께서 그 길을 우리에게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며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